안녕하세요. 시크릿 읽어주는 남자 그 10번째 시간, 저는 성우 하지영입니다. 2021년 바로 소의 해가 아니겠습니까? 새해가 오면서 저는 다짐을 했습니다. 매일매일 다양한 채소를 섭취를 해서 건강한 몸으로 다시 태어나기로 말이죠. 자, 그래서 일단 제가 채소를 이렇게 많이 사왔습니다. 손질을 해야 돼. 아유, 흙이 맞습니다. 사실 이렇게 어렵게 장을 봐도 금방 상하거나 또 일일이 세척하고 손질하기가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여러분. 매일 다양한 채소를 섭취하기란 저 같은, 그리고 여러분 같은 현대인들에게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읽어드릴 시크릿은 바로 무려 10가지 유기농 채소를 한 캡슐로 섭취할 수 있는 라이프 바이 시크릿의 히든카드 그린 캡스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루 세끼 어떻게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사실 뭐 제가 최근에 채소를 먹은 기억이 3일 전에 삼겹살 먹을 때 같이 쌈 싸 먹은 그 상추, 그게 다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채소를 멀리하다 보니 제 몸속에 있는 이로운 산소는 사라지고 활성산소로 가득가득 쌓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활성산소 혹시 많이 들어보셨나요? 활성산소는 우리 몸속 세포의 기능을 잃게 만들거나 변질되게 만드는 주범인데요. 특히 이 뇌세포, 혈관세포, 피부세포는 활성산소에 의해 손상받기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활성산소 제거를 위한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항산화 물질이 많이 함유된 식품을 충분히 섭취하는 건데요. 그 항산화 물질이 바로 녹황색 채소에 아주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그린캡스 재구매 의사율이 무려 90%라고 합니다. 아니, 얼마나 좋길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재구매를 해주시는 걸까요? 그래서 그린캡스를 무려 1년 동안 온 가족이 다 함께 섭취 중이라는 그린캡스 열혈 팬과 전화 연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분당에 살고 있는 김미경이라고 하고요.
네.
그린캡스를 한 1년 동안 먹고 있는 굉장한 열혈 팬입니다.
아, 어떤 효과를 좀 보셨는지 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린캡스를 한 한 달만 먹었는데도 되게 피부가 투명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여기서 감동을 받았고, 그다음에 저희 어머니는 좀 화장실을 한번 가면 한 2, 30분 동안씩 안 나오셨는데 그린캡스를 좀, 네, 드시고 나서는 화장실에서 계시는 시간이 줄어들었어요.
아, 네. 30분 힘들죠. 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또 제 동생이 지금 중학생인데 그 한 캡슐을 반찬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이제 자기가 먹고 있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먹게 되고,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술, 담배를 많이 하셨는데 살짝 좀 활력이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정말 저희가 한 통을 다 비운 건강기능식품으로는 그린캡스가 가장 최초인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민경님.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엄청난 후기를 듣고 나니까 사실 제가 이 제품을 읽어드리기 전인데도 이미 뭔가 신뢰감이 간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그린캡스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앞면에 그린을 뜻하는 이 G 마크가 크게 들어가 있고요. 건강기능식품 엽록소 함유 식물 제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500mg 120캡슐 Made in USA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엽록소가 뭔지 아시나요? 그럼 어떤 원재료들이 들어있는지 살짝 옆으로 돌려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리 어린잎 주스 분말, 밀 어린잎 주스 분말, 귀리 어린잎 주스 분말, 파슬리 분말, 배추 분말, 민들레 분말, 당근 분말, 브로콜리 잎 줄기 분말, 켈프 분말, 시금치 분말.
이렇게 10가지 채소가 바로 인증받은 유기농 원재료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섭취 대상, 다양한 그린푸드를 간편한 방법으로 꾸준히 섭취하고 싶으신 분, 평소 육류, 인스턴트 식품을 자주 섭취하시는 분, 활력을 찾고 싶으신 분, 항산화 영양을 섭취하고 싶으신 분이 섭취 대상이고요. 섭취 방법은 1일 2회, 1회 2캡슐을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 영양기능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피부 건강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열량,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나트륨 모두 0! 오직 총 엽록소만 7mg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유기농 채소들로 채워진 그린캡스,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언박싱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손뭉치까지 꺼내주면요. 일단 여는 순간 아주 진한 채소의 향이 확 느껴지거든요. 새끼손가락 한 마디보다 조금 덜 되는 크기로 되어 있네요. 일단 제가 바로 섭취를 해보기 전에 분말 상태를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화학 부형제가 일체 들어가지 않은 유기농으로 재배한 10가지 채소로 이루어진 분말입니다. 아니, 좀 캡슐에 담겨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채소 향이 확 나는데 맛이 또 궁금하거든요. 와, 이거는 정말 유기농 채소로 이루어진 거다. 시중에 편의점에서 야채 주스 같은 거 제가 가끔 사 먹는 편인데 그거를 한 10개를 농축시켜서 요게 분말 안에 넣은 것 같은, 약간 쌉싸름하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아까 구매자분께서 왜 이 아이들 음식에 뿌려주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이 데코레이션도 되면서 캡슐을 삼키기 힘들어하는 아이들은 쉐이크에 넣어 먹는다거나 음식 위에 그냥 뿌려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망의 시식 타임입니다. 제가 아까 분말 살짝 찍어 먹어봐서 그런지 빨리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 이렇게 두 알을 한꺼번에 먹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두 알을 한꺼번에 먹어도 전혀 무리가 없는 정도의 크기거든요. 하지만 알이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거나 아니면 한 번에 하나씩 섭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머, 왜 피부가 맑아지는 것 같지? 20대로 돌아간다. 활력이 샘솟는다.
10가지 유기농 채소로 내 몸을 되돌리는 방법, 그린 캡스입니다. 시크릿 읽어주는 남자 10번째 시간답게 10가지 유기농 채소와 함께하는 간편한 채식 생활 그린 캡스 읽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초록초록한 삶을 위해서 다양한 시크릿 제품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그린 캡스, 아니 시크릿 하세요.